안녕하세요. 행복이 다오는 양평 다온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싼땅 찾기 프로젝트 두 번째 매물인데요. 평단가 이십삼만 사천 원. 네, 평단가 이십삼만 원대에 정말 저렴한 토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평탄하게 다 지금 성토랑 그 평탄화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널찍한 토지 매물입니다. 총 토지 면적이 팔백십 평이 되겠고요. 알땅입니다. 팔백십 평 알땅. 지금 보이시는 네, 토지가 전체가 다 네, 지금 해당 필지의 토지예요. 필지는 한 필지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네, 상당히 넓죠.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전체 면적, 그리고 제가 또 걸어왔던 이 또 이쪽, 이쪽 부분 토지까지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 팔백십 평의 토지이고요. 뭐 친구분들이 좀 모여서 같이 한 세네 분 모여서 네, 요 매입을 하셔도 괜찮으실 만한 정말 널찍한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오른쪽에 보이시는 지적도 참고해 보시면 네, 토지 모양도 좋아요. 네, 토지 모양도 뭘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토지 모양입니다. 널찍하고요. 특별히 주변에 혐오시설 없고, 네, 여기서 그 하나로마트까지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홍천군 남면인데요. 제가 저희 사무실에서 삼십오 분이 걸렸어요. 저희 사무실이 양평 시내에 위치해 있는데, 네, 사무실에서 삼십오 분 걸렸다라는 걸 보시면 뭐 그렇게 네, 홍천군 남면이지만 멀지 않다. 그리고 어, 주변 생활 편의시설도 십 분 거리 내에 큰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이 토지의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네, 시골 토지는 도로 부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이, 이 토지는 네, 도로에 이렇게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이 차선 도로에 완벽하게 접해 있는 널찍한 토지예요. 도로에서 바라봤을 때는 약간 도로보다는 낮은 형상이지만 물길이 잘 잡혀 있어요. 물길이 잘 잡혀 있기 때문에 맞더라도 네, 충분히 이 상태에서 특별한 토목 없이 건축 행위가 가능한 상태의 토지입니다. 네, 관리, 여기는 이제 용도 지역이 생산관리지역으로 네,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주택, 뭐 근생, 그리고 창고까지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널찍한 면적의 토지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저 멀리 산조망도 상당히 멀리 보여서 멋있고요. 또 산이 이렇게 감싸 안고 있는 아늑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지금 현재 한 시, 한 시에 지금 제가 현장에 와 있는데 네, 해가 지금 남쪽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건축을 하실 때, 어, 남향으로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하고 또 북쪽도 뭔가 내려다 보이는 느낌의 전망이 괜찮습니다. 어, 이 토지 끝자락에 이제 여기 꼬리 부분이 있어요. 좀 끝자락은 조금 못생겼는데 끝자락에 활용을 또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시기가 좋게 돼 있고요. 그리고 좀 컨테이너 시설 농막을 갖다 놓으셨어요. 그리고 전기, 계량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전기 그리고 우수 이런 기본 시설들이 되어 있고 오셔서 지하수만 네, 설비하시면 바로 농사 지을 수 있게 네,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네, 되어 있습니다. 정말 널찍하면서도요. 근데 금액이 이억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싼 땅 진짜 찾으러 다니는 이유 아시겠죠? 네, 이런 따, 이 땅을 찾는 정말 재미가 지금 제가 지금 살짝 들려가지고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그 정말 저렴한, 평단가 저렴하면서 가성비 좋은 널찍한 타, 땅을 지금 열심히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네, 열심히 발품 팔고 있으니까요. 양평의 토지나 전원주택 찾고 계시다면 네, 양평 다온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